안녕하세요, 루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미술 도구는 종이입니다. 종이 중에서도 크라프트 종이랍니다. 크라프트 종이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크라프트지는 표백하지 않은 크라프트 펄프로 만든 갈색 종이를 뜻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태 그렸던 그림들 중에도 많이 있었지요. 지난 수요일에도 올렸었어요. 크라프트 종이에 그리면 일반 하얀 종이와 다른 앤티크한 느낌을 낼 수 있으며 특히 흰 종이에서는 할 수 없었던 흰색 표현이 매우 잘 된답니다. 단점은 일반 종이보다 매끄럽지 않고 까끌까끌하기 때문에 색연필을 사용한다면 심이 아주 많이 닳는답니다. 마카를 사용할 시 많이 번지기도 해서 마카를 사용할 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그렸던 크라프트 스케치북도 보면 이거는 몇 년 전에 아트박스에서 샀었던 건데 그나마 종이가 매끄러워서 여기다가 많이 그렸습니다. 단 마카는 많이 번지는 편이에요. 이것도 일, 이 년 전에 화방에서 샀던 크라프트 스케치북인데 이 종이는 색감 표현은 좋지만 아까 그 크라프트 스케치북보다 표면이 거칠어서 색연필이 너무 빨리 닳아가지고 몇 번 안 그렸었답니다. 오늘은 새로운 두 종류의 크라프트지에 그려볼 건데요. 제조사마다 조금씩 종이 차이가 있어서 최적의 크라프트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내 브랜드인 세르지오에서 나온 크라프트 스케치북입니다. 종이는 백 그램이고요. 총 삼십 매입니다. 그 다음은 독일 브랜드인 하네뮬레에서 나온 크라프트 스케치북입니다. 종이는 백이십 그램이고 총 이십 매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세르지오 종이 색깔이 많이 어둡고 표면이 거칠하지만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두 번째 크라프트 스케치북보다는 매끄럽습니다. 반면에 하네뮬레 크라프트 종이는 매우 매끄럽습니다. 먼저 색연필로 어떤 느낌일지 비교해 볼게요.
발색은 당연히 밝은 하네뮬레 크라프트지에서 색이 좀 더 환하게 보입니다. 반면에 흰색은 어두운 세르지오 크라프트지에서 두드러져 보이지요. 마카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면에 번진 것도 보면 분명 세르지오 크라프트지가 종이 중량이 작은데도 불구하고 하네뮬레보다 적게 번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종이에다가 함께 그림을 그려보고 그 차이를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크라프트지 차이를 알아봤습니다. 깊이가 있고 중후한 느낌을 내고 싶다면 세르지오 크라프트 스케치북을 추천하고, 세밀하고 색연필 혼합이 잘 되기를 원하신다면 하네뮬레 크라프트 스케치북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일반 흰 종이가 아닌 다른 느낌을 내고 싶으시다면 크라프트지에 그려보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가격도 그리 비싸지 않답니다. 종이의 상세 정보와 구매처는 동영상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